가라. 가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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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갈게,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씨. 내가 갈게. 아, 사, 이거, 아, 씨, 렝가. 렝가 만원. 아, 정호랑 같이 할 때는 좀 그런데. 이기면 그만이긴 한데. 아. 일단, 그, 내무부 장관한테 결재를 받아야 돼서, 렝가 한 판 기? 아, 그거라고 하시네요. 아, 네. 렝가 한 판 하고, 아, 나 지금 폼이면 렝가 그냥 한 번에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렝가 첼에서 나온다고? 어, 렝가 자체는 지금 좋은 것 같아. 렝가도 마찬가지로. 자, 렝가냥이 출격. 렝가냥이. 달린다, 렝가는. <laughs> 아, 왜 이렇게 행복하냐, 뭐가. 아, <coughs> 가보자. 아니, 나 근데 다이아 이 찍으니까 지금 심적으로 되게 기분이 좋아. 스킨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 내가 존나 잘하는 생각할까? 니달리를 잡으려면 W가 맞겠지? 오케이. 아니네, top이네? 어, 신짜오는 좀, 어? 마, 나 치속이다, 새끼야. 강화 Q? Q. 차! 치속 팔 초. 되겠냐고. 좋은데? <laughs> 신짜오 상대로 좋은데? 자, 자. 이건가, 이건가. 아니, 근데 치속이 진짜 매력있다니까, 얘들아. 진짜 그냥 트롤이 아니라. 왜 이 찍었냐고? 잡으려고. <laughs> 물론 방금은 못 맞추긴 했는데. Bottom 두 개 제일. 아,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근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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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채! 나이스. 나 렝가야. 렝가라고, 새끼. 샷. 뒤에 누구 있었나? 아니지. 아니.
적을 처치.
아, 씨, 옷이 없잖아! 역시나 월식으로 갑니다. 우리 짜오가 아마 카정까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왜? 현지인 친구니까. 월식보다 거드라가 나았을 수도 있겠다. 공허충 싸움에서 약간 보면은. 난 치속이니까 거드라가 맞는 것 같아. 혹은 그거. 발분? 삼 레벨? 넌 뒤졌다. 자, 우리 엄마.
음. 어디니? 짜오가 근데 여기쯤 있을 것 같거든? 지금 저렇게 leveling 보니까? 일로와 짜오야. 일, 일로와 짜오야. 떠, 떠, 새끼. 어? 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채팅창 안 봄. 돈에는 듣기는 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설거지 해야겠네 여기. 가라. 가라 했다. 가라 했다. 가라 했다. 가라 했다. 가라 했다. 가라 했다. 가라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갈게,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씨, 내가 갈게.
더블 킬.
간다! 슈. 과연? 떠. <laughs> 아니, 어디까지? 어디까지 예상한 거야, 씨. 가자, 이정호! 일로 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차!
솔직히 이 정도면 정우한테 욕 듣고 싶어서 이러는 거 같음.
너님이!
크크크크크크크.
떠, 떠, 떠.
제압되었습니다.
정보 김한수는 이달기에게 승률이 구십 퍼센트도 나디 나니 나 이만 만나면 셨다 어제도.
아! 아, 씨, 한 번만 찍어, 씨. 뻔하다, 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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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제압되었습니다.
떠, 떠. 차! 뜸. 아, 아구 아파. 아, 아야. 아, 아파라. 아야. 아구 아파. <laughs> 씨. 아, 턱주가리 아파. 씨. 어, 렝가 치속 괜찮은데? 이정호 내가 간다. 조금만 버텨다오. 조금만 버텨도 나 갈게, 갈게! 갈게! 안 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으니까. 야, 치속 이십사 초나 터졌어. 어? 억까 헤이로 자식아.
케이틀린 나랑 면담 좀 할까? 일로 오세요. 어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아, 진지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렝가 체급이 지금 높나? 한번 노려볼까? 우리 많이 외로운 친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게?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채! 이게 짐승남이지. 아, 요번에 턱을 조금 덜 벌려가지고 덜 아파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벌려도 돼요. 자, 한번 가볼까? 어흥. 음, 나 단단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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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치속 은근 잘 터지는데? 우리 고양이 언제 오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짜 고양이. 에옹. 오셨네? 죽어요, 그러다가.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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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오케이, 여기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에이디 니달리네? 올 에이디잖아, 거의. 그러면은, 끝없는 절망을 한번 가보자.
탑을 파괴했습니다.
끝없는 절망. 란두인 말고. 아니지, 아니지. 이거는 방템이라고 하지만 결국 더, 더 존나 때리기 위한 교두보라니까? 일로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좆됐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왔다. 핑자식 던지기 초식.
아, 얼건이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하다. 얼건 괜찮아 보이긴 하네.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왜 이렇게 오래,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흥이다, 이 새끼들아! 아, 재밌다, 렝가. 연구할 가치가 있을지도? 아, 근데 삼 코어로 얼건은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차피 한타 구도라서. 절망을 가자. 일단 가기로 했던 거. 이 영리한 사냥꾼을 좀 굴리는 컨셉을 지켜볼게. 끝없는 절망이 칠 초인데 영사 받으면은 사 초대가 되거든? 그래서 유의미해. 지금 이게 원래 육 초, 육 초, 칠 초짜리거든? 이게 이제 사 점 삼 초, 이게 한 사 점 팔 초대 나올 거야, 이러면은. 쿨이 엄청 줄어가지고. 일단 케이틀린. 존나 안 죽어요. 역으로 뺐고. <clears throat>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빼? 뒤졌어. 슛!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가봐. 도망갈 수 있으면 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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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압되었습니다.
왜 깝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연구를 해야 돼, 확실히. 몸 비틀어봐라, 되겠나, 그게. 되겠냐고. 응? 되겠냐고.
적을 처치,
되겠냐고, 새끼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겠냐고. 죽을 것 같지? 죽을 것 같지? 죽을 것 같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을 것 같지? 안 죽는다, 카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안 죽는다, 카이? 죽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연구가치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뭐가 있을까? 아이템이 좋은 게. 거드라도 괜찮은데, 발분이 조금 더 뭔가 추격 시에 좋을 것 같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몰러를 잡아야 한다.
제압되었습니다.
넘어오셨어요? 당신 선 넘으셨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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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제압되었습니다.
크게 돌아야겠는데? 진짜 살아있네. 아, 요런 데 있지 않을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치속 백삼 초. <laughs> 아니, 언제 이렇게 쌓았지? 아니면은 궁사 같은 것도 쓸 수 있겠다, 잘하면. 어, 괜찮은데, 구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뭐 도망가지롱. 니가 뭐 어떻게 도망갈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고! 바론 고!
안 되지! 어디 우리 정호를. 응, 딜 고마워. 되겠냐? 어. 발가락 분쇄자 가고. 이니시 내가 걸어야겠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채! 좋은데? <laughs> 괜찮으신데?
포탑을
어. 미션 성공. 아니 이거 렝가 이거. 어 이거 연구삼 여러 번만 가치가 있다 이거. 아니 렝가가 치속 쌓기가 참 좋네. 그 공속 버프가 있어가지고. 당장 본캐 렝가? 응, 그건 아니야. 본캐는 뭐 이런 약간 찌라시 챔프들 말고 고고하게 자르반으로 갈 거야. 어. 자르반보다 좋은 것 같다고? <coughs> 아니 아니야. 그래도 자르반하고는 약간 결이 달라. 어릴 땐 아팠던 게 너는 아프지 않게 되고 면 없는 좋았던 게 잊혀져가네.